오늘은 민어잡이. 범세 화이팅 하자.
파이팅.
<laughs> 물골.
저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계속 흘려.
이제 지금 민어 낚시 시작했어요, 지금. 야, 역시 노을성 파도가 장난 아니구나. <laughs> 입 들었다. 범세야. 뭐지? 야.
이거?
퉁퉁 했는데, 방금.
아까 우리
와, 따먹었다. 뭐야? 아, 쉽게 올라온대. 처박는다.
있어.
어?
야, 부세가.
시영아, 이거 쓰면 돼, 이거? 큰 거. 여기 빠진다. 와, 또 처박는다.
나는 안 보자.
와, 또, 야. 드랙 풀어놨어. 와, 또, 야. 와.
와,
와, 야. 또.
오.
왔다. 봉지 왔다. 아, 봉지야. 그냥 올라와 본다. 괜찮다. 아따, 씨알 다 거기네. 아, 있다, 있다. 야, 엄청 크다.
드랙 살짝 풀어줘. 그지?
있어?
그지?
사람들 다 쳐본다. 씨발, 똑같은 게라 조그만 거 올라오면 어떡하냐. 야, 똑같다.
어? 너무 크다. 안 돼, 씨발.
응.
얼마나야? 그치. 씨발, 나도 존나 큰데.
삼식이요. 야, 야, 그 조심해라. 가시 찔리는 건데, 그 독 있다, 그거.
여기가 포인트야, 지금. 물산대가. 안녕하세요. 제비 아니에요? 아. <laughs> 터졌다, 씨. 와, 따 힘쓴다. 야, 씨. 제일 큰 놈 같다.
이런 걸 한 방씩 해야지 뭐. 둘, 셋.
아유. 아이. 와, 왔다. 와, 야. 오오오. 오. 괜찮아, 괜찮아.
뭐야, <laughs> 너 개큰 줄 알았구나.
아니, 앞에 와서 쳐박아볼게. 마이. 아이고, 힘들다, 힘들어. 어? 졸려 죽겠다, 지금. 지금 민어. 으아. 크다, 커.
죽은 거 빼고. 민어.
사진 한번 찍어줘봐. 한 찍어줘, 여기다.
동영상인데 지금? 지에서 오, 씨알 중.
오. 두 대 빼야 돼.
부세 빼보러 오지.
아따, 민어 이쁘다.
자, 여기 민어. <laughs> 하하, 진짜 우리 썰이 잘 뜨네. 오, 썰, 너 민어랑 맞는 것 같아. 야, 어떻게 이렇게 살게 하나 없이. 와, 우리 썰이.